샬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군사 전문가 안승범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화끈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냐? 이거 뭐 국내 최초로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이것이 첫 해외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필리핀으로 갑니다.
어디요?
필리핀이요.
필리핀으로 KF 이십일이 국내 최초 해외 출장입니다.
뭐 해외 진출이죠.
아, 그래요? 무슨 일이길래 필리핀에 이 KF 이십일이 출장을 가는지 오늘 이 부분 저희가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지.
자, 여러분, 백진삼 회사에서 새로 출시한 커피계 에르메스 삼벅스 커피를 소개합니다.
아, 이게 바로 그 요즘에 유행한다는 그 삼벅스 커피 맞습니까? 네.
건강커피, 오죽 건강한 커피면은 임산부 전문 커피라고 알려져 있어요.
어, 어. 아, 이게 맞군요.
맞습니다.
네.
알고 보면 요즘 대부분 사람들이 커피 중독 아닙니까? 거의 뭐 하루에 세네 잔씩 마시고 그러니까.
근데 뭐 커피 후유증도 들어보셨죠?
커피 후유증 있죠.
마시면은 뭐 속이 쓰린다든지 두근거린다든지 잠이 안 온다든지.
그리고 심장 두근거린다든지 잠도 안 오고 어떤 분들은 두통까지 있어요.
그건 심한 거죠, 그건.
자, 그런데 이 백진삼 삼벅스 커피는 그런 커피 후유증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마시면 그게 없다는 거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두통도 없고 잠도 잘 오는 커피입니다.
그럼 바로 교체해서 이걸 드셔야 되겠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일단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맛을 보시죠. 먼저.
예.
어떻게 이게 뜨거운 물입니까?
그래서 저는 아이스 커피.
찬물입니까? 음, 아이스 삼벅스 커피.
자, 그냥 이렇게 물에 타 먹으면 되는 겁니다.
예, 액체니까.
예.
예. 저도 주시죠.
그리고 대, 대표님은 따뜻한, 예.
전 따, 따뜻한 거. 따끈따끈한. 네.
자.
슬슬슬슬 따라 보시죠. 자, 이제 녹습니다.
자, 근데 사람들이 이게 백진삼에서 나왔다고 이게 산삼 냄새 뭐 그런 냄새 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지금 바로 냄새 맡아봤잖아요. 그런 냄새 안 나는데? 이게 커피 냄새인데?
어우, 진한 커피 향이 아주 은은하게 퍼집니다.
음. 네, 커피, 네, 커피 냄새입니다.
음, 부드러워요. 목 넘김이 좋고, 아, 산삼 배양근이 들어있고 원두만 해도 최고급을 씁니다. 어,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딱 클릭하셔서,
네, 건강을 생각하신다면은 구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대한민국의 자랑, 대한민국의 자부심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이 보라매가 필리핀을 간다?
음.
아, 무슨 일 때문에 가는 겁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방산전시와 관련된 거죠.
방산전시회예요?
네.
뭐 여지껏 어떤 나라의 방산 전시회도 참가한다는 어떤 소식도 없었는데 유일하게 지금 필리핀 방산 전시회에 참여를 한다.
이제 시기를 따져봐야죠. 이게 맞는 말인지 시기를 일단은.
그러니까 정확하게 좀 따져봐야겠어요.
음. 자, 그럼 첫 번째 지금은 이제 현재 촬영하는 시기는 시간은 음.
네. 지금이 십일월 마지막 요일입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올해가 한 달 남았죠.
예, 예, 예.
자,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뭐 사정을 해서 넘어가면 되고, 예, 우리 국, 예, 음, 뭐, 아, 가을, 초가을에 들어갑니다.
어, 그렇죠. 올해는 그냥 뭐 십일, 십이는 넘기고 내년일 것 같은데 내년 언제쯤입니까? 초가을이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국내 언론에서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거고, 항상 이제 K 방산이라는 게 상대가 다 있잖아요.
어, 그걸 벌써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까? 네.
상대방이.
아, 당연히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하게 폴란드, 뭐 루마니아 이쪽 주변에서 뉴스들이 이제 그 기어 들어온 게 많잖아요. 기어서.
아, 항상 귀여우죠.
이제 이것도 이제, 예, 어, 이게 유튜브 계통을 겸해서 하는 언론사에서 이제 이렇게 발굴을 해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인도네시아 해당 나라의 또 언론이 또 많이 이제 인용이 됐었고, 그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그 이게 멀티미디어 시대니까 온라인의 신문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해당 지역의 인플루언서 에스엔에스 하는 분들 아니면 이제 유튜브 하는 사람들, 음.
예, 스물스물. 어. 네. 네. 예, 그리고 뭐 대표님 같은 군사 전문가분들 그 나라에.
아, 예. 예, 그냥 그냥 넓게 그쪽에 그 해당되는 나라의 인플루언서들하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나라로 따지면 이제 필리핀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었어요.
네네.
우리하고 이제 거래를 하니까 끊임없이 이제 그 해당 지역에서의 소식들이 이제 전해지는데, 거기에서 언급을 하기를, 어, 필리핀 국방부가 아, 내년 이천이십육 년 자기들 그 최대 규모의 방산 전시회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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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필리핀에서.
뭐 우리도 디펜스 타임즈에서도 한번 취재로 보낸 적이 있었는데, 그게 이름이 에이다스.
음. 아, 그렇군요. 에이다스요?
대문자 A D A S, 에이다스.
어, 에이 디 에이 에스.
네, 에이다스라고 해요. 여기, 네, 그게 이것도 역시 격년제로 열리는데 내년에 열려요.
아, 그냥 에이다스. 네.
구월 달에.
어, 그렇군요.
그러면 구월 달이 뭐냐?
네.
자, KF 십일 상반기에 어, 출고 행사를 갖습니다. 거국적으로.
야, 그러니까 내년 꽃피는 봄에.
네.
예.
근데 이게 지금 사실 뭐 엠바고로 해서 정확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넓게, 예, 예, 거국, 음,
그러니까 몇 월이라고는 저희가 말씀을 못 드려요. 이게 지금, 예, 엠바고가 걸려 있기 때문에 자칫 저희가 잘못 말했다가 <laughs> 예.
아니 욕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거국적으로 하고, 아, 이거 싫어할 사람 없지.
거국적으로 그 대한민국에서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양산 일 호기 첫 출시 기념 행사를 크게 한다.
음. 음.
봄에.
근데 우리가 예전에 행사들을 보면은 최근에 이제 KF 이십일 관련돼서 카이에 뭐 실내에서 한 게 많은데, 이거는 이제 빵 뚫린 아주 공개된 장소에서, 그러니까 시원, 시원하게, 아주 시원하게 탁 트인, 예, 시원하게 하고, 그럼 이제 상반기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아, 유월 달에 이제 이거를 전투 유사시에 투입을 할 수 있냐 없냐를 이제 저, 전투 적합 판정을 내려야 돼.
네. 어, 어, 마치 아덱스처럼. 네. 그렇죠.
방위사업청. 그게 유월 달이에요.
그것이 시기상으로 유월이고.
음. 그래서 당연히 통과할 것이고 내줄 것이고, 그러면 이제 공군에서 이제 인수단이 이제 마치 해군의 함정 이제 진수시하고 나서 일, 일 년 지나면 이제 인수단이 와서 가져가듯이 공군에서 이제 최초의 교관급 조종사들이 이제 가져가야 되겠죠.
네네. 당연하겠죠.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복자기가 우선 가져갈 것이고, 그다음에 단자기. 그럼 이제 문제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시설물을 이제 전투비행단에 또 격납고 만드는 데는 이제 막 소위 뭐 심한 소리로 똥줄 타는 거야 지금. 이 시간은 이게 나와 로드맵 나와 있.
지금 시기가 당겨졌잖아요.
예, 지금 이, 이게 연말로 저도 얘기했는데 연말에 아니라 더 땡긴 거야.
예.
이 나라의 어떤 상당히 위상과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어. 네네.
아, 여기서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아, 현재 시기는 우리가 케이에프 이십일의 모든 게 국방 방산의 이미지가 다 가 있고, 그 다음 제품이 원잠이에요.
네.
십 년 후에.
음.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과거 십 년 전 이천십오 년도에 이 케이에프엑스 시절 때 딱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네. 네.
지금 원잠이 아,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이제 예, 예.
어. 아, 최초의 케이에프 이십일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앞으로 십 년에는 원잠이고 지금은 케이에프 이십일이고 과거 십오 년 이천십오 년에는 케이에프엑스 시절이면서 케이투 전차가 또 휘날렸다고 그때 막 기어다니면서 막 그냥 야전에서 실, 예, 실전 배치되자마자 이제 그런 과거, 현재, 미래를 말씀드리는 그 시점에.
어. 어. 태극기 휘날리며입니다. 네. 아, 뭐, 뭔가 웅장하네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전투적합 판정을 받으면서 이제 또 무더운 여름을 지나자 마자 실전 부대 배치가 됩니다.
맞아.
구월 달에.
아, 그것이 일단 예상하는 바로는 강릉 비행단이죠.
그리고 이제 또 비공식적으로 아직 얘기를 안 하는데, 아, 교관 조종사들이 조종사 후배들을 가르치려면 복자기를 이제 있어야 되잖아.
네. 그렇죠. 복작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동시 출고가 이제 첫 번째 출고식을 하면은 그 연속으로 만들어 놓은 거 다 이제 딱 이렇게 넘겨야 돼. 이렇게 뭉텅 넘겨야 돼.
음.
그게 예천 비행단.
어, 그것은 예천 비행단.
음. 그래서 제가 한 칠, 팔 년 전에 이제 현장 취재를 다닐 때 강릉 비행단, 그 다음에 예천 비행단 갔더니 벌써 그때 붙여놨었어.
어. 네. 어.
근데 예천 비행단은 그, 그 저기죠.
플래카드.
그, 어, 걸개 그림.
네네네. 예.
근데 예천 비행단은 칠, 팔 년 전에 이미 복자기로 걸어놨고, 케이에프엑스의 복자기.
어, 예천에서는. 어, 예.
강릉 비행단은 모형을 전시했는데 그런 단자기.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이제 복자기도 동시에 이제 소위 사람을 말하면 이제 배출을 하는 건데, 주는 건데, 그렇게 되자마자 출장을 나가야 되는 거야.
음. 음.
야, 빨리 가서 뭐 보여줘.
오.
그리고 이제 목, 동시에 이제 그 준비가 이게 소위 공군 실무자들은 어, 국방부하고 방사청하고 똥줄 탄다는 지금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빨리 보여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격납건 격납고대로 야, 이거 빨리 맞춰 그 공기를 단축해서라도 빨리 완성해야 돼.
그렇죠. 네네.
그다음에 이거 출장 보내려면 그 여러 가지 조정, 그러니까 조절을 많이 해야 되잖아.
그 격납고 같은 경우도 음.
서류.
일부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뭐 아파트 짓듯이 뭐 집 짓듯이 그냥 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 이거는 음.
아유, 아니에요.
정말 또 많은 기술력이 들어간 어떤 격납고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음. 제가 이제 그 한 삼십오 년 동안 이 업무를 하면서 각 비행단을 다 샅샅이 다녀봤는데 말씀하신 대로 전투기 종류별로 아니면 훈련기 포함해서 티오씨 다 틀려요.
네. 네. 네네.
그렇죠.
시대별로 만든 게 있기 때문에. 음.
전투기 특성이 다르고 또 습도, 온도, 뭐 어떤 그런 것도 다 따져야 되고, 예.
음. 다 틀려. 예. 그래서 칠, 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주력기였던 에프 사 팬텀이나 에프 파이브 시절이 아니에요.
네.
그거는 이미 다 뽀개, 뽀개지고 없애고 노화된 거기 때문에 아주 보기 흉물이었어요.
음.
근데 에프 삼십오 되니까 아예 접근도 못해.
음.
그 정도야.
에프 삼십오 정도.
근데 이제 에프 삼십오는 한때 한 오, 육 년 전에 미국의 이제 인터넷 관련된 아니면 그 제작사, 격납고 제작사가 또 있어요.
어. 네.
만드는 건설사가 그 홈페이지에 올린 걸 내가 봐서 다운을 받았는데 틀려.
어. 그 격납고는 전문 업체가 지어야 되는 거죠?
아, 미국에서 그 어떤 지금 뭐라 그러죠? 뭐 이 건설업계 시방서인가 뭐 있잖아요.
네.
하여튼 난 잘 전문용어 모르는데 그 하나의 견, 견, 그 저기 있죠.
네네네. 예, 예.
견적을 만, 아니, 견, 아니 다시.
견적도 내야 되죠.
아, 견적이요. 견적.
<laughs>
아니, 견적 내서 맞춘 표준 그게 설계도가 있잖아요. 그걸 이제 공개를 했다가 지금은 다 지워졌지. 뭐 네덜란드도 그거를 딱 맞춰서 시행을 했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이에요.
그럼 대한민국 업체가 짓는 겁니까?
아, 그거는 이제 저기 위임을 받죠.
아니면은 뭐 전문 미국의 업체 기술자들이 온다든지 뭐.
아, 국방부가 이제 업체를 지정해서 미국하고 협의해서 이제 계약을 맺어서 보안 측정 다 해서 와서 가르쳐주면 거기에 맞춰서 딱 짓는 거죠. 그래서 뭐
어, 이것도 뭐 한마디로 뭐 기술 이전, 뭐 면허 생산 비스무리하네요.
아니 흔하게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스텔스이기 때문에 뭐 습도 문제가 제일 심하다, 뭐 중요하다.
예. 어,
근데 제 기억으로는 어, 청주기지가 에프 삼십오 들어오기 훨씬 전에 팬텀 기지였을 때 격납고가 이제 오래전에 만든 거예요.
네네.
칠십팔 년도 기준이거든. 아, 들어가면 막 습도가 진짜 아, 팬텀기를 운영하는 경, 그 격납고를 가보니까 습도가 안 좋더라고.
아, 장난 아니에요. 예. 음,
막 이렇게 축축한 느낌에. 그, 예.
음, 특히 여름에. 음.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는 당연히 이제 뭔가 좀 건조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어떤 절차나 이런 게 틀릴 것 같아요.
예, 왕이 오시는데 쾌적한 어떤 실내 환경을 조성해야죠.
음. 그러니까 적용 기준이, 기준이 틀려요.
예.
확실히.
예, 예, 예.
예.
거의 뭐 에프 삼십오 기준에 맞게 케이에프 이십일 준하는 기준으로, 어, 격납고를 짓는다.
준하는, 준하는. 음, 음.
자, 그러면은 뭐 저희가 뭐 격납고 얘기를 하려고 오늘 방송을 하는 건 아니니까요.
아, 아, 예.
어, 제가 볼 때는 어, 케이에프 이십일 출장을 간다 이렇게 되면 첫, 어, 공동개발 생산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인도네시아 방산 전시회나 뭐 이런 국가를 먼저 제일 먼저 방문을 해야 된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인도네시아가 아니고 필리핀에 첫 해외 출장을 간다. 어, 이거 참 납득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일단 이제 안전 문제가 있습니다. 초도 배치된 게 복좌기 일지언정 그래도 이게 바다를 건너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루트가 먼저 번에 이제 블랙이글스가 어떤 유에이이 거기를 가기, 가기로 했는데 일본하고 이제 문제가 이제 있어서 어, 아, 일, 일, 예.
일본에 까였죠. 예, 예. 안 돼, 안 돼. 니네 독도에서 뭐 훈련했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안 돼.
아, 근데 그것도 후속 기사를 제가 봤어요.
예.
기사에 기준하면은 다카이치 총리는 아니 뭐 그냥 그냥 이렇게 뭉개려고 아 그냥 뭐 이런 식이었는데 아니 아니 그래도 다카이치 총리가 그래도 우리, 우리 이재명 대통령 만나서 이렇게 했, 했던 게 있잖아.
네. 네. 이름부터가 다카이치 아닙니까? 다카이치. 예. 아, 그때는 뭐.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있으니까 총리는 여자 총리는 아이고 웬만하면 해주세요 이랬대.
예.
그러니까 기사를 보고 내가 말씀드린.
어, 진짜요?
그때 실무자들이 또 있잖아. 아 아니 대문 아니 됩니다.
예. 아니 데모입니다.
아니 대문이다.
예.
그래서 무산됐다는 기사가 후속 기사 하나 있었어요.
아, 일부러 자국의 총리 감싸주려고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닐까요?
예.
아니 그래도 일단 그 총리 입장에서는
아유, 다카이치가 얼마나 그 독도부터 시작해서
아니 그래도 한일 그래도 만났다는 게 정상회담 비슷하게 만났다는 게 자기는 또 이렇게 립 서비스를 하는 거지. 아, 나, 나는 승인을 해주려는데 밑에 애들이 못하게 했어. 이런 거잖아.
예, 아무튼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면 이제 건너가야 되는데, 어, 제주도를 경유할 수 있고요, 일단은.
예. 필리핀까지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거리가 일단 뭐 이 한반도하고 좀 가까운 편이에요. 광주, 광주 일비행단을 기준으로 하면은 가까워요.
가깝죠.
근데
거의 뭐 항공기로 한 다섯 시간 걸리나요?
아니 필리핀 가보셨다며?
아, 자주 왔었죠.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한 다섯 시간 정도 정확하진 않지만 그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괌이 네 시간 걸린대? 괌이?
그거는 뭐 일로 가는 거고 필리핀은 바로 내려가는 거고.
어.
예.
그럼 다섯 시간 비행을 이제 안전하게 이렇게 여객기 뭐 개념, 비행 개념, 이렇게 순항 속도 개념으로 하면은 어, 안전하게 가야 되고, 제주도 거치는 게 좋고.
그러면 공중급유기가 함께 가겠네요.
그리고 우리 공중급유기 테스트를 했잖아요. 같이 이렇게 해서 붙여서 해, 해봤죠.
예. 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실전 배치되니까 당연히 이제 그 기준을 적용하겠죠.
음, 음.
대동을 해야 되겠죠. 한, 한 대라도 같이.
네네. 예.
먼 거리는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뭐 마닐라 거기에 이제 공군기지에 도착하면은 어, 전시를 이제 행사장은 마닐라 시내에서 이제 방산 전시를 하면은 뭐 버스로 태워서 일단 보여주는 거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게 한 다음에
아덱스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 이제 그렇게 이제 뭐 주변에 뭘 세워야 되죠.
예.
어, 이격거리를.
예.
그러고 나서 보여주고 나서 이제 뭐 특정 날은 이제 시험 평가를 뒤에 후방석에 필리핀 조종사, 에프에이 오십 조종사를 태워서 나가야 되는 맛을 보여줘야 되는.
아, 아, 그렇게. 어.
근데 이거는 어, 대한민국의 뭐 방위사업청이나 이런 쪽에서 흘러나온 얘기는 아니고 필리핀 현지에서.
네. 아, 현지에서.
예, 근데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얘기는 필리핀 국방부 관계자들이 우리한테 그 상당히 좀 요청, 강력히 요청하는 지금 사-, 상황, 상태.
어. 어, 아, 그래요.
예, 예, 좀 하자, 해달라.
어. 어.
근데 우리는 좀 이게 처음에 초기니까, 운영 초기니까 좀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조심스러운 거고. 그러니까 확정된 건 아닌데 이게 지금 그 방향으로 필리핀 요청과 요구를 하고 있다.
어, 그럼, 어. 아, 확정된 건 아니다.
그러면 어, 그 피-, 예, 실무자들이 그 이제 행사 관계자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국방부에서, 필리핀 국방부에서. 예. 네네.
그다음에 또 이 에프에이 오십을 운영해서 이 차 발주했기 때문에 이런 전투기에 대해서 도입을 또 하고 이제 해야 되니까 다른 그 멀티롤 전투기 엠알에프도 그 실무 또 시험 평가단이 있을 거고요.
네. 음.
필리핀 공군에. 이제 그쪽이 이제 건의를 해서 국방부의 이제 행사 담당자들 다 이렇게 회의를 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자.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결정된 사항은 아니다.
아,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보수적이죠, 이거는.
어, 보수적이죠.
아니, 초도 배치, 음, 초도 배치하자마자 나간다는 게 훈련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적응을 한 상태에서, 실전 배치 적응을 한 상태에서 빨라야 뭐 이십칠 년도 생각할 수 있는 건데 바로 배치하자마자 오라고 하니까.
예, KF 이십일 그것도 필리핀까지. 네. 음.
그래서 조심스러운 거고. 그러니까 국내 언론에서는 이거를 뭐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지.
하지만 뭐 정확하게 따지면은 어, KF 이십일 전투기가 필리핀에 가서 어, 그런 행사들을 거치게 되면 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언론 기사 뭐 자동 피알 홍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이제 욕심이 생겼습니다.
예, 뭡니까?
아, 이게 그러면은 이십육 년도면은 이제 해가 바뀌면은 영국의 판보로 에어쇼 열리거든.
아, 판보로까지 갔으면 좋겠다.
아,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블랙이글스가 처음 그 영국 간 거, 물론 이제 와딩턴 에어쇼부터 시작했는데 그 같은 해, 아, 그 지금 뭐가 색달랐어 진짜.
어우, 어, 그건 그러네. 예. 네. 예.
영국의 그 행사장 페어포드 기지라든지 판보로 에어쇼장에서 그걸 보는데 전망대에서 허, 아, 이거 한국인가?
네.
막 그런 어떤 막, 어, 자부심이 그게 이천십이 년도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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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걸 생각하면은 아시 이번엔 땡, 에?
예.
어차피 이렇게 하는 거 그냥 거기까지 가지 뭐 이렇게 욕심이 생기지.
그러면 만약에 가게 된다면은, 어, 케이에프 이십일이 한 대가 가게 될까요?
음.
두 대가 가게 될까요?
아무래도 대수가 초기 배치는 맥시멈 이제 내년 말까지 열 대 거예요.
네.
그 이상은 좀 이렇게 힘들 거예요. 열 대, 근데 또 이게 초도 배치이기 때문에 얼마나 또 이거 비행을 또 가르치고 배워야 되고 얼마나 바쁘겠어요.
그러니까 필리핀에 가는 대수는 네. 네. 음, 음, 음.
기지에서 뜨고 내리고 뜨고 내리고 이게 주변 다 보고 있는데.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과연 이렇게 빼낼 수 있는 전투기가 복좌기 중심으로 있을까?
어, 있을까?
그래서 그 부-, 어, 그러니까 현실적인 게 서로 이게, 이게 좀 안 맞을 수도 있죠.
왠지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쉬운 문제는 아니다.
근데 또 이 세계적으로 보면은 이제 중국의 제이 삼십오가 이제 나대기 시작했잖아요.
어. 어, 심하게 나대죠?
그리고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어, 자기 담당, 미국의 에어쇼에서 담당은 에프 삼십오가 에스 오십칠을 담당하고 있어.
네.
인도나 여러 가지 에어쇼에서 어, 왔냐?
음, 음.
나도 왔다. 이제 서로 이렇게 어, 어, 진검승부 비슷하게 에어쇼에서.
어, 경쟁 개념으로. 예, 예, 예. 내가 눌러줄게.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다음에 밑에가 제이 삼십오가 또 이렇게 합세를 가세를 했단 말이야, 중국에.
네. 그럼 제이 삼십오를
그러면은 미국은, 미국은 이제 우리 하, 한미 정상회의 했잖아요. 했잖아요. 그러니까 야, 케이에프엑스, 케이에프 이십일 같이 동반.
어, 이번엔 네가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떻겠어?
음. 아니, 미국의 에프 삼십오는 난 에스 오십칠을 이미지 대결할 테니까 너는 제이 삼십오 담당해, 케이에프 이십일.
뭐 이런 겁니까?
이제 이런 모-, 이런 모양새. 이게 동맹이지, 이게.
어, 어, 그런 식으로.
이게 동맹이지. 예.
어.
아, 뭐 한미 정상회담 괜히 했어. 이런 게 동맹이지.
또는 에프 삼십오와 케이에프 이십일이 동시 시험 비행.
음.
아, 시- 그때는 시험 비행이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뜨면 그 연속으로 이제 뜨는 거지.
예. 예, 같이 뭐, 예.
차례차례 시간 그 배정표가 있으니까.
필리핀 상공을 날아다니는데 그걸 또 기자들이 다 사진으로 일일이, 예, 다 찍어서 전 세계에 이 배포가 된다면은, 어, 케이에프 이십일 어마어마한 피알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게 세일, 세일즈예요. 어. 음. 그러니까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앞으로 한 칠, 팔 년을 이제 이런 이미지, K방산 이미지를 높이면은 그 사이에 K 원잠이 잘 만들어서 이제 이천삼십오 년대 탁 된다.
음. 아, 그렇군요.
옛날에는, 옛날에 케이투 연초였지만 십 년에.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K방산이 단계별로 나가야 된다는 거지.
척척척척. 예. 그러면은 지금 뭐 방금 말씀도 하셨지만 안 대표님께서는 내년 구월에 있는 필리핀 에이다스 이 방산 전시회에 어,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첫 출장을 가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는 편입니까?
네. 에이다스 저죠. 찬성하니까 얘기하고 있, 예, 찬성하니까 얘기하고 있지.
무조건 찬성이다. 사실 저도 찬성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찬성, 나는 반대, 나는 중립.
아니 그리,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계속 말씀드렸던 방송에서 말씀드린 게 이 흐름이 필리핀은 K방산의 우수 고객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예. 아, 항상 얘기하죠.
음, 말씀드렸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동안 좀 이렇게 잠잠했던 말레이시아가 쫓아오고 있다.
어, 그 뒤로 쫓아오고 있고.
우수, 우수 고객. 우수 고객으로.
근데 만약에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이 어, 필리핀 첫 출장, 해외 출장을 가게 된다면 음. 이 모습을 보는 인도네시아는 심기가 상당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뭐 알게 뭐야.
<laughs> 알게 뭐야.
그리고 그 국가의 방, 그 어떤 방위, 그러니까 안보 기조가 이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필리핀은 거의 미국과 대한민국과 다 얽혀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네. 네.
동북아잖아.
그렇죠.
그럼 필리핀의 지금의 좀 약한 그 군사력, 특히 항공, 공군력을 키워야 될, 같이 미국과 함께 키워야 될 어떤 목표가 지금 생겼고, 같이 에프 십, 에프 십 공동개발 엔진 미국제, KF 이십일 엔진 미국제 같이 해서 뭔가 이렇게 쫙, 그리고 육이오 참전국 이게 되잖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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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응. 음. 예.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육이오 참전국 아니고, 그리고 그들은 땅덩어리 섬을 이마무시한 뭐 보르네오니 뭐 이쪽에 뭐 많이 갖고 있잖아요.
아니지요. 예. 네.
호주 근처에
네. 섬들이 아주 자글자글합니다.
자기들 자카르타는 가라앉고 있고, 그러니까 자기 지키기에도 버거운 나라예요.
예, 예.
어디 뭐 중국을 뭐 봉쇄한다 생각 없어 실제로는.
음. 아무 생각 없죠.
그러니까 자기들 생각만 빠지는 나라, 나라란 말이에요.
음.
인도네시아는 격이 격이 다, 그러니까 격이 달라.
북한도 잘 놀러 가지 않습니까? 예, 격이 다르죠.
그래서 필리핀은 이런 방산과 국방 안보에는 우리가 좀 신경 써줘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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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챙겨주고. 예. 그런 측면에서 나는 필리핀 당연히 어우 환영하죠. 야 보내, 안, 안전하게 갈 수 있으면 보냅시다.
어, 가야 한다, 가야 한다.
예.
예.
근데 하여튼 현재로서는 필리핀 쪽에서 나오는 얘기고, 우리 대한민국 음.
네. 필리핀, 정확히 얘기하면 필리핀 국방부에서, 예, 추진하고 있는 얘기고, 네.
예, 국방부 관계자들이 얘기 흘러서 예, 예, 흘러서 나온 거고, 아, 대한민국은 연말이니까 또 바빠요. 연말 마무리 해야죠. 국회 뭐 예산 통과 마무리 다 해야 되고, 방산 그 관련돼서도 해야 되고.
예. 예. 네.
그래서 아마 이제 내년 상반기에 구체적인 뭐 결론이 어느 정도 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내년 상반기 기대됩니다. 또 내년 꽃피는 봄이 오면 케이에프 이십일 출고식이 제대로 열리고요.
근데 우리 피디님 저도 그렇고 나이 한 살 더 먹어.
네. 아유, 괜찮아요. 아유, 백진삼 먹으면서 저희 건강 지키면 됩니다. 이 백 년 산삼이 아니, 이 산삼은 정말로 오래된 산삼, 그런 걸 먹어줘야 되는데 지금 과학기술이 너무나 발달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백진삼을 저렴한 가격, 예, 저렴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이 기술에 대해서 감사할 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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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러분 백진삼 틈틈이 매일매일 한 포씩, 때로는 피곤하시면 두 포씩 챙겨 드시면, 예, 아침 저녁으로 두 포씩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아침 저녁.
저도. 예, 여러분들 백진삼으로 건강 꼭 유지하시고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아, 아무튼 내년 어, KF 이십일 출고식과 함께 그 후 필리핀에서 열리는 구월 에이다스 방산 전시회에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첫 해외 출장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여튼 뭐 그렇게 말씀을 쭉 드리고 나다 보니까 예전에 바쁘네. 이 케이에프 이십일이 바빠.
어, 스케줄이 아주 꽉 찼을 것 같아요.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저기 가고 바빠지네.
예, 좋습니다.
예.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러분들 아직도 저희 유튜브 채널 슈튜브 슈, 슈튜브 <laughs> 죄송합니다.
슈튜브요? 아, 이게 이제 합성어까지 하시네.
아, 슈튜브 슈튜브 아, 예, 예, 예.
슈퍼소닉에서 슈튜브로 이제 발전 진화했습니다. 예.
슈퍼소닉 티비 지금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십오만에서 삼십만으로 못 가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저도 합성어 하나 내겠습니다.
예.
슈퍼튜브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슈퍼튜브.
예.
<laughs> 근데 발음이 좀 어렵다. 튜자가 어려워요. 예. 여러분들 구독 좀 지금 다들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그 벨 모양 있잖아요. 이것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엄지척 이것도 클릭 부탁드리면서 저희 슈퍼소닉 티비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백 년 된 산삼 일억 원의 가치. 여러분, 백 년 된 산삼을 직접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백 년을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현대기술로 구십구 퍼센트 그대로 복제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백진삼은 백 년 된 산삼의 디엔에이를 구십구 퍼센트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한 브랜드입니다. 산삼 복제 과정에 대해 궁금하시죠? 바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건강식품계의 혁신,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활력이 필요할 때 미친 회복. 여러분, 딱 칠 일만 드셔보세요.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미친 자신감으로 칠 일 이내 효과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딱 칠 일만 경험해보세요.